저처럼 인턴을 처음 구하시고 그리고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안녕하세요. 한솔그룹 드림버스컴퍼니 해외 영업 직무 참여한 김그린입니다. 저는 현재 대구에 거주하고 있고요. 경영학 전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휴학을 하고 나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뭔가 갑자기 문득 이제는 진짜 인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직무를 찾아보니까 그게 아무래도 제가 살고 있는 대구에서는 찾기가 어려웠어서 이제 어떻게 하지? 하는데 마침 드림버스컴퍼니, 이게 메타버스라고 온라인에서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는데 관계없이 지원할 수 있다고 해서 지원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학생이었다 보니까 직무에 대한 이해도를 향상시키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였거든요. 그리고 기왕이면 이제 인턴을 하면서 저랑 같은 분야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랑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제 역량을 개발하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어요. 일단 했을 때 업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는 걸 확실히 느낄 수 있었고, 제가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었는데도 그런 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또 업무를 하면서 제가 스스로 이제 뭘 잘하는지 아닌지 이런 고찰을 많이 하는 시간을 가져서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해외 영업 직무라고 해서 이제 첫 주에는 제지산업 전반이랑 한솔제지 산업 용지에 관한 전반적인 조사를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FOB라고 이제 기업의 영역을 확장시킬 수 있을 만한 부분을 조사하고 발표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제일 재미있었어요. 또 이제 마지막에는 현직자인 이제 한솔제지의 저희 선임님께서 실제로 업무에 필요한 자료 조사를 요청을 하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싱가포르 관련된 조사하고 싶다 이렇게 의견 드리기도 했습니다. 제가 영업의 전체 분야에서 다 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적어도 영업의 전략에 관한 부분은 많이 이해도가 높아졌다고 생각해요. 또 일을 직접 해보니까 전략을 짜는 과정을 생각보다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게 적성에도 잘 맞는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너무 좋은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났어요. 코멘토 분들, 그리고 이제 한솔 제지분들, 이렇게 관계자분들을 알게 된 것도 너무 큰 복이라 생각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같이 일을 경험했던 팀원들을 진짜 잘 만났어서 드림버스 컴퍼니가 끝난 후에도 공모전이나 여행 이런 거 같이 하면서 인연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 공고를 봤을 때는 이게 뭐지? 이러면서 되게 낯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또 하다가 매일같이 화면 켜고 교육받고 팀원들 같이 만나고 이러니까 되게 적응이 금방 됐어요. 그래서 이건 저뿐만 아니라 그 누구라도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우선 지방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인턴십 구할 때 확실히 이제 한계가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만 해도 인턴십 하려고 이번에 서울 가서 자취할까? 이렇게 생각했을 정도였기 때문에 재택으로 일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게 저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처럼 인턴을 처음 구하시고 그리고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드림버스컴퍼니 자체가 이제 사는데 구애받지 않고 업무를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인턴이 처음이고 뭔가 그런 사람이면 더 유의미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각을 틔우는 경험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드림버스 컴퍼니를 하기 전이랑 후에 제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양한 사람을 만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또 저 스스로를 많이 돌아볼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뭐 직무를 고르거나 직장을 선택할 때나 아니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 스스로의 시선이 많이 바뀌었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